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모자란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점막 위에 변태해야 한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광물이 모자란다.
은폐 유닛이 감지됨. 탐지를 사용해야 함.
첫 번째 보안 단말을 정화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아직 많이 남았습니다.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비를 보이지 마라.
군단은 승리한다. 간다. 명령을
가증스러운 너희 저그가 진화를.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 근처에 집결해라. 목표를 목적지까지 호위할 것이다.
전진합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광물이 부족하다. 광물이 더 필요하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듣고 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우리가 공격받고 있다.
변이 완료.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듣고 있다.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동맹이
죽일 준비가 되었다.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명령을
적이 진압탑을 가동했습니다. 탑을 파괴하지 않으면 광선이 절 방해할 겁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명령을 내려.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내 귀계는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다. 변이 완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군단이 굶주렸다. 복수를.
완수함. 듣고 있다. 세계는 파괴될.
진화 완료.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듣고 있다. 죽일 준비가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듣고 있다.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기지를 공격하려 해. 후회하게 해주마.
변이 완료.
탈다림은 쉴 새 없이 시도했지만 아직 이 데이터에게 접근하지 못했습니다. 여유가 있다면 그 안의 인격들을 구해주십시오.
가증스러운 너의 저그가 진화를 마쳤다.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스템의 50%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오염된 시스템이 25%만 남았습니다.
듣고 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동맹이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이 세계는 파괴되리라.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로 변이했다.
탈다림이 데이터 핵을 차지했습니다. 안타깝지만 그 안에 인격도 잃었습니다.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적은 접근할 수 없음. 박멸하겠음.
군단이 굶주렸.
이동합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두말할. 듣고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듣고
손상된 보안 데이터를 분석합니다. 기다려 주십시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도움이 필요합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죽일 준비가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 세계는 파괴되리라. 명령대
감염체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너의 희귀한 저그가 새로운 뭔가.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변이 완료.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정합니다. 집중하십시오. 수송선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 데이터에게는 희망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만 아직 그 안의 인격을 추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감염체 투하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쳤다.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이제 대규모 광란을 사용할 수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전투를 벌이고 있다.
죽일 준비가 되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명을 내려 군단이
동맹이 전투를 벌이고 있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너의 귀귀한 저그가 새로운 무언가를 변이했다.
비밀리에 움직일 수 있는 시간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탈다림이 곧 데이터 핵을 찾아낼 겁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동맹이 전투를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쳐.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대규모 광란이 준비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다수의 지점에서 진압탑이 가동되고 있습니다. 탈다림 신호감지, 데이터 핵이 발각됐습니다. 서두르십시오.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4분의 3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되었다.
그대의 무리가 적과 마주쳐.
감염체 코어가 준비되었습니다.
명령을 내려. 우리에겐 통찰력이 있었고 적에겐 없었다. 매우 간단한 문제지.